이게 이제 아까 전에 이제 통합 얘기를 하셨는데요. 그 학교가 지금 그 두 개 학교가 둘 다 이제 남녀공학인 거죠, 이제는.
그렇습니다.
그 벽 하나 사이에 두고 있고. 그러니까 아까 말 이제 통합에 대한 얘기를 하셨는데 실제로 보면 그러니까 통합을 원래 했어야 되는 학교인 거죠. 하는 게 맞는 학교죠.
저희들이 이제 관내에 통합이 좀
그러다 보니까 의원님들이 우리를 이제 너무 많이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뭐 위원회를 떠나가지고 그래서 지금 지역에 지금 계시지만은 그 지역 서장들이 늘 전화하시고 그거 하지
그래서 제가 군포인데 그리고 내가 예결에서 군포 서장이 나한테 한바탕 예결위원회.
예.
소방서에 와서.
주민등록이 옮겨진 곳에서 접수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숙사로 학원에서는 기숙학원은 다 주민등록을 옮겨서 다 우리 용인교육청으로 접수를 했습니다.
아, 용인은 용인에서 했나요?
네.
그 양평 가평은요?
네, 양평과 가평, 양평도 마찬가지입니다.
양평에서 했어요?
양평에서 하고 또 희망하는 곳에 가서 한 학생도 있습니다. 네, 먼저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곳에 가서 한 학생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각의 재원생들이 교육
설계도 안 했어요. 설계도 못 줘.
건설하고
설계는 지금 못 주고 있어요. 네, 지난번에 있잖아요.
말이 좋아서 건설을 박 대표.
중심을 못 잡아 중심을.
아직 하고 있어. 성남 지원청에서 하고 있어.
아까 제가 그 처음에 도민의 대표로서 보람을 느끼게 해달라 하는 그 부탁이 뭐였죠? 우리 성남지원청 교육장 대표로 말씀 한번 해주시죠.
네, 성남교육지원청 교육장 이범입니다. 전년도에 지적하신 내용들 그 뭐 어떤 현장에서 꼼꼼히 챙겨서 실천에 옮겨달라는 부탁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 구체적으로 금년에 다시 부탁한 게 뭐였던가요?
네. 수의계약 할 때 관내 관내 업체들만 선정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해달라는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 잔반, 예, 잔반 몇 퍼센트까지 내년에 줄일 수 있어요?
퍼센티지로 딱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아이들과 함께 네네.
좀 미안하지만 행감 끝나고 이제 뭐 이게 일개 박덕동이 요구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도민의 입장에서 요구한다는 생각을 좀 깊이 하시면서 그 대안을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고 좀 자료를 좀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가능할까요?
수치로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네네 당연히 그렇게 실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좀 성의를 다해서. 네, 네, 우리 교육장님들 그런 모습을 좀 바라고 있습니다. 그렇게 기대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저 핵심 교육 예산 집행 비율이 굉장히 저조한데 예년에 비해서 그 코로나19로 인해 가지고 그렇게 되는 걸로는 예상이 갑니다만은, 그러나 이 예산 집행을 금년에 어떻게 할 게 남은 금년 이제 몇 개월 안 남았는데 어떻게 하실 건가요?
성남교육지원청 교육장 이범입니다. 어쨌든 저희들이 아직 추경이 남아 있어서요. 일부 집행하지 못한 부분들은 추경을 통해서 삭감을 하고 코로나 상황이 어쨌든 1년 내내 계속 진행됐기 때문에 예년에 비해서 상당 부분의 사업들을 진행하지 못한 것들이
다 같은 조건이라고 이제 보여지는데 다른 교육청도. 그러나 이제 이거는 조금은 좀 아니한 답 같아요. 코로나라는 그 특별한 상황을 예외 없이 어느 분야든 다 이게 해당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책을 대응을 빨리빨리 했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 핵심 교육 예산도 거기에 맞게 또 적절하게 이걸 사용을 했어야 되고 거기에 맞는 대안을 모색하고 갔으면 이렇게 예산이 많이 집행이 저조하지 않을까 아닌가 이런 생각을 반문을 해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너무 그냥 뭐 코로나니까 당연히 좀 남는 거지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안 되잖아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예.
어쨌든 저희들이 이제 단위 학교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수업이 대면 대신에 여러 가지 원격으로 수업이 진행됐듯이 저희들 사업 또한 새로운 방법들에 대한 고민들을 계속하고 있고요. 그래서 선생님들 연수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또 다른 형태로서 충분히 진행됐다 이런 말씀드리고, 다만 이제 현재 사람들이 많이 모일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 내년에는 어떻게 하실 건가요? 내년에는 예산을 많이 감액을 할 건가요?
현재로는 이제 저희들이 실질적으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겠다라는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저희들이 현재의 계획으로는 예년과 같이 같은 방식으로 사업을 좀 진행할 계획으로 갖고 있습니다.
지금쯤 나와야죠. 근데 같은 방식으로 하면 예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니, 이제 저희들이 이제 1년 동안 코로나 상황에 상당 부분 적응이 됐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예. 거기에 맞게 다른 대안을 내야죠.
오프라인이 아니더라도 온라인상으로도 얼마든지 이제 진행이 가능하다라고 보여지고요.
예.
그 방식을 네네.
그러니까 그래서 예산이 오히려 증액이 필요하다 이런 정도 얘기가 나올 정도로 대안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예, 그리고 꿈의 대학에 대한 대학에 대한 것은 아까 우리 의원님께서도 같이 하셨는데
예, 이거는 꿈의 대학의 정의는 우리 학생들이 미리 대학 체험을 하는 거죠. 자기 진로에 맞는 대학을.
네, 성남교육청 교육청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그 아이들에 대한 그 요구 사항 같은 걸 미리서 다 확인하고 조사해서 했는가요?
네, 실제로 저희들이 강좌 개설할 때에 아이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또 거기에 맞춰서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조사가 확실하게 됐다고 얘기를 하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기관도 마찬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고등학생들이 주로 이제 꿈의 대학을 가는 거니까 이제 좀 지원.
대부분 재학하고 있는 그 학생에다가 학교 밖 아이들도 일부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조례에 의한 그 이게 의해서 마련된 건데 학생 스스로 공부하는 제도라는 게 있죠. 학생 스스로가 공부를 하겠다, 학교 남아가지고. 그러면 그 학생을 위해서 공간을 마련해주고 지원을 해주는 거. 그거 아신가요? 잘 모르신가요? 학생 스스로 공부하는.
네, 양평교육장 전민경입니다.
예.
강제 야자가 금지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에 남아서 스스로 공부하겠다는 학생들을 위한 상황으로 학생이 신청할 경우에 교실이라든가 뭐 도서실 등을 개방을 해서 학생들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예. 예. 네, 그런데 그렇게 신청하는 학생들 비율이 얼마나 되던가요?
네. 네, 정확히 뭐 숫자적으로 제가 파악한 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이 이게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들쑥날쑥하고 있습니다.
아니, 나는 왜 물어보냐면 과연 이게 실효 가치가 있는 조례인지, 앞으로 이걸 계속 필요해서 좀 지원의 예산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겠다는 내용이 있는 건지 좀 파악을 하고 싶어서 우리 교육장님들은 적어도 이런 정도는 알고 계시지 않나 싶어서 여쭤본 거예요.
네.
일선에 대해서 그렇게 그 감각이 없이 계시면 안 되죠.
네, 성남교육지원청 교육장 이보입니다.
예.
실제로 이제 그 예전에는 어쨌든 뭐 학교에서 의무적으로 아이들을 남겨서 자율학습을 시켰지만 이제 그런 방식들이 그 아이들도 동의하지 않고 학부모들 동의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일부라고 하더라도 그런 그 조건들을 좀 만들어 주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조례는 지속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특별하게 학교의 유휴 공간, 도서관이라든지 뭐 교실 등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뭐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따로 예산이 필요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각 지원청의 시설직이 부족하다는 생각 안 듭니까? 어떠세요? 시설직에 대해서는?
네, 성남교육청 교육장 이분데 실제로 시설직 선생님이 많이 부족합니다. 네.
우리 저 각 지원청 다 마찬가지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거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요구해 본 적 있습니까? 도교육청에?
적극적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
요구했어요?
예.
그 답이 어떻게 왔어요?
신규 채용해서 보내주시기도 했는데요. 예.
<laughs>
시설직이 많이 이직이 많다고 그럽니다. 예.
지금 우리 지원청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을 지원청이 적극적으로 행동을 하냐 안 하냐 그 얘기 지금 여쭤보고 있는 거예요.
네. 예.
내년에 이제 고등학교도 지원청으로 다 오잖아요.
예.
굉장히 업무가 막중합니다. 우리 교육장님들 업무가. 근데 적극적으로 좀 행동을 해주시고 그런 행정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려요. 시설직 부족하면은 도교육청을 어떻게 데모를 해서라도 부족한 시설직을 채워야죠. 왜 학교가 안 돌아가는데. 난 참 걱정이에요. 다음에 이제 우리 본청에 가서 이거 질의할 겁니다만은, 우리 교육장님들과 저희 도의원들과 함께 이 문제는 해결을 해야 될 부분 같습니다. 그렇죠?
네, 성남교육지원청 교육장 이봉입니다. 저희들이 이제 교육장 협의회를 통해서 그 조직 개편과 관련된 행정관리관님 모시고 그런 협의를 충분히 저희들 지역교육청의 의견을 충분히 전달했고 그에 따라서 적절하게 진행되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뭐 시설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요구는
그 왜 부족한가도 다 알아야 돼요. 왜 부족한가.
네네, 실제로 알고 있는데 이제 의원님께서 많이 도와주시면 좀 많이 잘 해결될 거라고.
예. 그러니까 왜 부족하게 되는가 이유도 좀 아셔야 됩니다. 연구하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자꾸 떠나요, 떠나. 교육청이 못 견디고. 왜 못 견디겠어요? 대우가 안 되니까. 그런 부분부터 근본적으로 해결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초학력 부진 학생에 대한 여러 의원님들이 말씀하신 대로 중요한 문제 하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가평 양평이 특별히 많은데 이유가 뭐예요? 기초학력. 우리 시골이라 그런가요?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네, 양평교육장 정윤경입니다. 시골이라서 그렇습니다라고 답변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예, 시골이니까 오히려 더 만나기가 쉽고 1대1 하기가 더 용이할 것 같은데 좀 더 신경 써주세요.
네. 네, 1대1로 좀 학생 맞춤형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네, 시간이 없어서 최근 3년간 강제 전학 퇴학 한 학생 건수를 보면 특별히 성남 용인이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특정 학교가 매년 끊이지 않고 이렇게 지속되고 있고 올라가고 있는데 그 특정 학교가 그렇게 특별히 많은 이유들도 다 알고 계신가요?
네, 성남교육지원청 교육장 이봉입니다. 실제로 이제 강제 전학은 학교폭력대책위원회라든지 지난해부터 네네네 네.
아니, 그러니까 특정 학교가 그 학교들을 알고 계시냐 이 말이에요.
네, 알고 있습니다.
용인 교육장님, 내가 이거 학교 이름까지 얘기하라고 하니까 좀 곤란해서
문구 만들었어?
네네, 저희들 알고 있습니다.
말 않겠는데 적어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면 알고 계신다는 관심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일이 줄어들게 해야죠. 그 학교를 계속 폭력학교로 만들 거예요. 그거 잘못된 거죠. 그건 교육장님들 책임져야 돼요. 아시죠?
네, 알겠습니다.
예, 아니, 개선이 돼야 되는데 계속 지속이 되는 게 그 학교 어떤 전통처럼. 그거 끊어줘야 됩니다. 그런 의무가 교육장님들한테 있어요. 관심 갖고 보셔야 됩니다. 절대 내 학교처럼 생각 안 하시면 안 돼요. 그런 문제는.
네, 다음에 예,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박덕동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